웨일스 왕세자비는 스코틀랜드에서 다시 한번 고모님인 다이애나 왕세자비에게 경의를 표했습니다. 여러분은 아마 모르실 텐데 웨일스 왕세자비는 어제 스코틀랜드에서 입은 외투 원피스가 천구백구십 년 다이애나 왕세자비가 리버풀에서 입었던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사실을, 또한 캐서린이 착용한 블루 사파이어 귀걸이는 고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것이었습니다. 여러분은 아마 인식하지 못했겠지만 이것이 캐서린이 윌리엄 왕자의 어머니에게 경의를 표한 첫 번째 경우가 아닙니다. 이 일 분짜리 영상은 캐서린이 수년간의 의상 선택을 통해 다이애나 왕세자비에 대한 깊은 애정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단순한 패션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캐서린은 우리가 다이애나의 영향을 계속해서 느낄 수 있도록 사람들의 공주가 어떻게 세상에 영향을 미쳤는지 보여줍니다. 이 몇 년 동안 웨일스 왕세자비가 반복해서 다이애나를 떠올리게 하는 실루엣과 패턴을 선택한 것을 보면 마치 과거의 메아리가 현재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 색상과 디자인 뒤에는 말없는 깊은 메시지가 있으며 왕실을